안녕하십니까. 비계기능사 국가 자격증 취득 전문 비계공 현직 노가다 직업상담사 강반장입니다. 그리고 노동법규, 직업심리학을 포함한 총 다섯 과목의 시험을 이 차에 걸친 시험을 통해 취득할 수 있는 직업상담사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다양한 현장 실무 경험과 구인구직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일당을 올리는 생생한 현장 노하우, 체력 성격 희망급여 등의 적성을 고려한 업종 선택 안내 등 건설 현장 관련 실전 취업 정보 안내 및 상담을 지원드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다 알찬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고수익 구인 정보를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초보자 일당 중 가장 높은 업종인 비계 구인 정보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작업 현장은 평택 고덕 삼성 반도체 건설 현장으로 피 쓰리 복합통입니다. 일당은 전부 식대 포함 단가입니다. 기공은 이십이만 원부터 협의 후 결정, 준기공은 이십만 원부터 협의 후 결정, 조공 경력자는 십칠만 원입니다. 공수는 삼십이에서 삼십사 공수 가능합니다. 주 오 일 풀 연장입니다. 숙소 제공합니다. 연락처는 공일공 사오육오 칠일육영입니다.